어. 안녕하세요. 네, 좀 찾으시겠어요?
아, 안녕하세요.
죄송해요. 네.
괜찮으세요?
어, 안 괜찮은 것 같아요.
아니, 이렇게 이른 아침에 오는 거 너무 처음이에요.
네네. 저 처음이에요.
아니, 근데 오늘 지하철 오면서도 생각했는데, 아니, 여덟 시 전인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.
네.
한국 사람들 너무 부지런해. 다들 출퇴근한다고. 노는 것도 열심히 하고, 일도 열심히 하고.
다들
커피 한 잔 해야 돼요.
커피 한 잔 해야 돼요?
네.
아침 루틴이세요?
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인데 빈 사이즈 물 적게 얼음 많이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고객님, 주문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.
네. 이렇게 하면 시간을 아낄 수 있잖아요.
네.
<laughs>
효율적으로 사시네요.
네, 효율적으로. 네이버 페이로 해야 돼.
네이버 페이요?
네.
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아니, 네이버 다닐 땐 막상 이렇게 네이버 페이 안 썼거든요. <laughs> 근데 요즘은 이제 포인트 한 톨 한 톨 소중하고, 어?
네. <laughs>
천육백 원도? 네, 사 원. <laughs> 십육 원이나.
잘 됐네요.
안녕하세요. 네. 저 고구마 사왔어요.
저, 저는 바나나 가져왔어요.
아, 진짜 그 고구마랑 바나나랑 같이 좀 먹으면서 모닝 토크를 하면 되겠네. 아니, 오늘 바쁜 날인데 제가 좀 부지런한 모습을 잘 많이 담아주세요, 피디님.
네. 알겠습니다.
네. 여기 보시면 참 이 고요한 이 상수의 풍경을 보면 진짜 좀 약간 이질적이에요.
음.
음, 뭐 내가 약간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것 같고 늘 나는 내 <laughs> 인생의 주인공이지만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? 되게 여행 온 것 같아요. 제가 다녔던 회사들은 들어가는 데까지 엄청 많이 걷고 뭐 찍고 엘리베이터 타고 또 뭐 찍고 그래야 됐거든요. 근데 아주 그 루트가 짧아졌어. 잠깐만요. 이제 브이로그를 <laughs> 찍어야 되기 때문에 피디님이 늘 함께 해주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찍 오는 좀 부지런한 프리랜서의 브이로그를 늘 찍고 싶거든요.
아. 음. 아, 네네.
보세요. 오늘도 제가 일 등이에요.
와.
근데 이렇게 일 등이야, 일 등. 응. 응. 저는 이 그냥 어두운 게 좋아요. 학교 다닐 때도 늘 일 등으로 학교 갔거든요. 중학교 때 일곱 시까지 학교 가고 막 그랬거든요. 그런 약간 일 등 출근에 대한 강박이 있어요. 아, 그리고 이제 환기를 해야 돼요, 환기. 아.
그러니까 늘 이게 힘들어. 이제 늘 여기가 말썽이야. 늘 이제 핸드폰으로 찍고 들어가야 되니까 브이로그가 늘 여기까지 있고.
네. 아니, 그 목걸이를 하고 있으시면 되잖아요.
너무 무거워요.
<laughs> 목걸이 얼마나 무거운지 한번 보여주세요.
근데 제가 어제 좀 급하게 가가지고 책상이 원래 늘 이러진 않아요, 제가.
네. 아닌 것 같은데.
창문 저기 열려 있으니까 이제 저기도 열어야 돼. 되게 이 아침 시간대 너무 좋지 않아요?
네, 네, 네.
근데 저는 자리에서 이거 안 하거든요. 일?
그럼 어디서 하세요?
좀 이제 뭐 책상이 지저분해서가 아니고 좀 개방감 있는 공간을 좋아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라운지 가서 하거든요.
음. 그럼 여기는 짐 보관함인 건가요?
아니에요. 어, 그런데 저 이 타이밍에 책상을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?
아니에요.
여기 대표이사 명패가 있거든요. 이거, 이거 전회사 본부장님이 법인도 아닌데 <laughs> 대표이사 명패 해주시고.
아, 네. 네네. 언젠가 법인 달면 저게 사실 되는 거잖아요.
네. 네. 아, 그럼요.
네네.
팔천, 연매출 팔천만 원은 꼭 넘어가지고 네, 법인으로 되겠다.
네.
지금은 구멍가게지만 이거는 또 이제 저희 그 하이브 때 저희 또 이제 옆팀 팀장님이 원래 같은 팀이었다가 막 손님들한테 향기로운 사람으로 가래요.
음.
그래서 <laughs> 스프레이 막 이렇게.
룸스프레이인가요?
네, 룸 스프레이예요. 너무 좋은 거죠. 이런 간판도 씨제이도 같이 다녔던 분이 또 이렇게 해주셨어요. 이분, 이거 해주신 분도 유튜버거든요.
음. 네.
여행 유튜브를 하세요. 그래서 이렇게 이 프린터도 리더님이 해주신 거예요. 네이버랑 하이브 때 리더님.
음.
그래서 이게 모두가 주디를 응원하고 있다. 비록 지금은 구멍가게지만 뭐 노비든 구멍가게든 뭐 비슷하지 않나? <laughs> 아, 근데 저 좀 챙겨서 일해야 돼요. 저 오늘 바빠요. 챙겨야 될 게 이거랑 펜이랑, 아이씨 불안한데. 우리 고구마 먹어요. 고구마. <laughs> 잠시만. 잠시만.
원래 그렇게 힘들게, 힘들게 그렇게 일하러 가세요? 어.
아니, 아, 뭔가 늘 챙겨야 될 게 많아. 근데 이제 두 번 오기는 <laughs> 싫으니까. 잠깐만요. 아, 나 이거. 그러니까 두 번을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왜 사람이 와, 씨, 이렇게 불편하게 살지?
어머머머, 어머.
여기가 제 공식 자리는 아닌데 세를 같이 내고 있는 공간이랑 마찬가지거든요.
아, 이 자리를 좋아하시는구나.
네.
특별히 이유, 이유가 있나요?
피디님 저.
좋아하시는 이유가?
아, 우선은 안정감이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책장 막혀 있는 곳, 여기 뻥 뚫려 있고 초록색 있고 여기 뒤에 앞뒤로 이제 막 통풍이 되는 딱 경계선에 있는 곳이라서 여기가 너무 좋지 않아요?
음.
카페에 온 것 마냥.
그러면 아침에 오시면 매일 이 자리에 앉아서 업무 보세요?
네, 요즘 새벽에 일곱 시에 뵙자고 하시는 출근러 분들이 많으세요. 일곱 시부터 일을 하면 여덟 시에 끝나는데 여덟 시부터 준비하고 열 시에 나오면 너무 늦어요. 그래서 일곱 시까지 공유 오피스 와서 뭐 화상 미팅 있으면 화상 미팅 하고 고객님 코칭이나 뭐 버크만 debriefing 하면 뭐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그렇게도 하는 거죠. 근데 출근 타임을 그렇게 활용을 하시는 회사원분들이 정말 의외로 많으시고 또 요즘 재택근무를 하시니까 그렇게 다들 부지런하세요. 네. 그래서 아, 그렇게 해서 아침 시간에 좀 딱 집중력에 요하는 이제 코칭 고객들을 만나거나 만약에 그게 없으면 좀 이제 아이디어성 업무를 최대한 아침에 하려고 해요.
음.
네. 조용하니까. 그리고 저는 이제 아침에 가장 생산성이 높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강박에 있어요, 제가.
그러니까 왜 이렇게 일찍 출근하시는 거예요? 아무도 이때 출근하라고 말 안 하는데.
한 네 시에 퇴근하고 싶어요.
대신 퇴근 안 하실 때도 많잖아요. 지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스트레칭. 사람이 없을 때. 어. 아.
평소에도 아침에 업무 그런 거 하세요?
네. 아, 이게 틈 날 때마다 사람이 몸을 펴줘야 돼요. 각 잡고 운동하려 하지 말고. 그리고 이렇게 날개뼈 쪽을 이렇게 좀 해줘야 돼.
요즘 운동 안 가시죠?
아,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는 거예요. 피디님도 해보세요, 한번.
저 잡혔어요.
아, 해보세요.
이렇게 하면 되나요?
아, 조금 더 뒤로 해야 돼.
좀 더 뒤로? 이렇게?
네. 이렇게 어깨를 펴야 돼요, 여기, 여기.
아,
아니, 그리고 어, 이걸 뒤로 넘어가면 안 돼요. 여자들은 유연해서 이렇게 되거든요. 어, 그냥 이거 여기 이렇게 펴는 거야. 어때요?
오, 좀, 좀 시원하네.
시원하죠? 여기, 여기, 여기. <laughs> 임파서 여기 노폐물 쌓이니까. <laughs>
좀 썸네일 될 것 같아요.
밥 먹으러 가야 돼요.
점심시간인가요?
오늘 좀 배고파서 일찍 먹으려고요.
아까 아침 드셨잖아요.
아니, 아침은 이미 뭐 포도당이 돼요, 다. <laughs> 다 소화가 됐죠. 아니, 사람이 점심시간에 밥을 먹어야지.
제때 끼니를 먹는 게 다이어트의 근본인 거 모르세요?
오늘 점심 뭐 드세요?
상수 최고의 김밥 맛집이 있거든요.
아, 과연 상수 최고의 김밥일지.
네. 그런데 또 제가 알았잖아요.
네.
아, 과연 정말 비싼 게 좋은 걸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왜냐면 돈가스 김밥도 맛있고 새우튀김 김밥도 맛있는데 돈가스와 새우튀김을 한꺼번에 먹으니까 굉장히 느끼한 거예요.
음, 음. 음. 네. 오.
다른 한편으로는 아, 내가 되게 늘 배부르게 먹고 비싸고 맛있는 걸 먹어야지만이 진짜 좋은 걸까?
음.
그게 아니잖아요.
맞아요. 자기 입맛에 맞는 게 최고입니다.
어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뭐 드실 거예요? 제가 오늘 사드릴게요. 저의, 예.
그러면 제일 비싼 어딨지? 제일 비싼.
<laughs> 아, 육천오백 원에.
<laughs>
아, 단짠은 불고기랑 김치가 들어가는데 이것도 너무 맛있어요. 단, 단짠 하나랑요. 네. 계란 하나랑요. 네. 떡볶이. <laughs>
아,
이제 밥 먹으러 가시죠.
어, 왜 글로 가요? 사무실 저쪽 아니에요?
지금은 뭐 우리 오늘 약간 피크닉 기분 내야 되니까 저기 뭐 공원? 공원 한번 가시죠. 아니 근데 이거 봐봐. 이거 왜 이러는 거야? 아, 나 진짜 이런 거 보면 너무 화가 나. 근데 보세요. 막 이렇게 해서 제가 몇 번 해봤어요.
신고를요?
네. 백현동 주민센터에, 판교에서.
음, 음.
근데 거기 바로 막 시정해 주시더라고요. 근데 너무 많은 거예요.
<laughs>
그리고 아니 마포도 이거 왜 이렇게 많아. 어제 진짜 크게 넘어질 뻔해가지고. 근데 너무 밤이 늦어가지고 제가 연락을 못했어요. 왜 이런 것들이 나는 보이고 가만히 못 있는 거지? 그냥 좀 피곤하게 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여기는 어디예요?
여기 뭐 그냥 <laughs> 공원. 우와, 진짜 맛있겠다. 이런 순간 자체가 사치스러워. 아니 어떻게 뭐 이렇게 날 좋은 밖에서 밥을 먹을 수 있는 날이 이제 없잖아요. 겨울이니까.
저 별로 없죠.
음. 그런데 이렇게 비도 안 오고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사람이랑 있고 그럼 된 거지 뭐.
인생 행복이 별게 없습니다, 사실.
음. 음. 음.
잘 먹겠습니다.
음.
그럼 저도 먹을게요.
음. 네. 제가 사는 거예요.
에헤이. 네.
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 이거 보시면 여기 김치가 이렇게 있거든요. 근데 소불고기랑 진짜 맛있어요. 음. 국물 먹고 싶다. 국물 마셔도 되죠?
네.
우리 사이에.
맞아.
응.
맛있어. 김밥 한 줄 든든하게 먹으면 편의점에서 애매하게 두 개 사면 사천 원, 오천 원 되거든요. 그러면 그냥 이런 게 가성비가 낫지.
오씨. 잘 먹었습니다.
음.
과자 부자시네요.
네, 저의 다과, 다과 책상이. 이게 좀 회의 길거나 아니면 이제 고객분들 드시는 거예요. 제가 막 회의 중에 먹지는 않고요. 미리 이렇게 해서 이게 사람이 또 맛있는 거 먹으면 고객분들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.
네.
그러면 또 저에 대한 좋은 인상을 챙길 수도 있고. 피디님 차 드실래요?
차 좋죠.
고객분들을 위한 티도 이렇게 다 있어요. 이거는 친구가 손님들이랑 먹으라고 선물해 준 거예요. 음. 네, 네, 되게 건강한 허브 레몬 그래스 진저티.
어, 좋은 거 주셨다. 진짜?
유진아 고마워. <laughs> 네, 유진님 고맙습니다.
유진님 고- 고맙습니다. 네. 지금 오,
영상을 한번 진짜 지금 해야 되겠다.
오후에는 이렇게 오후 시간에는 주로 그럼 영상 편집하시는 거예요?
네, 저 혼자서도 그냥 저는 제 일상을 좀 기록하고 싶고, 뭐 어차피 제가 좀 하려는 일이 뭐 사람들한테 긍정적인 마인드나 뭐 동기부여를 해주고 싶은 일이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 또는 뭐 저의 일상들 기록을 하면 제가 남들 브이로그 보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내 일상도 영상일기처럼 남겨두고 싶어서 뭐 지금 유튜브도 하고, 아니 이렇게 지금 저희 우리 공유 오피스에서 만났잖아요. 근데 또 이제 저희의 그 에블린이 비타민들레 로고 새로 만들어주고 있어요. 완전.
오.
그 어제 초안을 좀 봤는데 너무 흡족한 거예요.
음.
고마워요, 에블린. 그런데 제가 어제도 막 하면서 막 비아이가 어쩌고, 그 비아이가 실은 어떠한 심볼이 있고 그런 게 회사에서 너무 중요하잖아요. 제가 회사를 퇴사하고 프리랜서 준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맨 첫 번째로 한 게 인스타그램 계정 만든 거랑, 두 번째가 로고. 근데 인스타그램을 만들려고 해도 로고가 우선 필요하잖아요. 모든 거는 다 이제 브랜드 디자인에서 시작이 된다라는 걸 알았어요. 저는 비록 디자인은 아니지만 이게 대감집 노비가 괜히 이제 대감집 노비가 아닌 거예요. 어, 회사에서 뭐 디자인실, 뭐 개발, 아니면 뭐 사업, 뭐 마케팅 각 조직에서 하는 일을 알고 있는데, 그 브랜드 디자인에서는 그냥 단순히 디자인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정형화된 이미지 안에 이 브랜드의 스토리를 만들고 뭐 비전을 넣고 그런 것들의 가치를 다 그 시각적인 거 안에 녹이거든요. 그래서 아, 내가 이렇게 비아이를 내 스스로의 브랜드에 챙기고 이거를 함께 해줄 수 있는 동료가 공유 오피스에 있고, 이거는 내가 좀, 아, 나 잘 될 수밖에 없겠다? 잘 되지 않을까? 어. <laughs> 아, 동의해 주시는 거예요?
네, 네.
끄덕끄덕?
네.
그래서 저는 대감집 노비 시절이 감사해요. 이거 진짜 자막. 음, 나 되게 피부 좋게 나온다.
보정이 잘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좀 그냥 실물 이쁘다고 해주시면 안 돼요?
제가 거짓말을 좀.
아, 진짜 너무하시네. 네. 아, 근데 진짜 편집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잠시만요. 아, 나 지금 <laughs> 집에 가야 되는데.
집에 안 가세요?
가야 돼요. 저 약속 있어요, 오늘. 근데 왜 이슈는 <laughs> 가기 직전에 터질까요? 집에 가야지.
약속 있으시다고.
잠시만요. 고개. <laughs> 지금 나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.
전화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지금 이제 집에 가야 돼. 아.
<laughs> 퇴근하세요?
<laughs> 아니, 어, 늦었어, 늦었어. 어, 여기는 불도 안 켜져. 아니, 근데 어디까지 따라오실 거예요?
아니,
피디님 오늘 고생하셨어요. 아, 나 진짜 안 해놨는데.
빨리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네? 어.
네, 아직 하루가 안 끝난 거잖아요.
홀씨 여러분, 안녕. 안녕.
마이크 주고 가야지. 마이크, 마이크, 마이크.
그냥 내일 주면 안 돼요?
안 돼, 빨리 와. 안 돼, 빨리 와. 저기요. 충전해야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상하게 분량을 뽑으시네.
아, 그래. 그래.
<laughs>
안녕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내일 봬요.
안녕. 일상을 찍는데 피디님이 카메라만 끄면 웃기다고 한마디를 하셨다.
카메라 끄면.
어쩔 수 없어. 왜 그럴까? 왜 나는 카메라를 끄면 웃길까? 이런 것도 안 웃기잖아. 끄세요.